하나, 둘, 셋. 있다, 있다, 있다. 아, 바로 딱 뒤였어. 자, 1.15 서바이벌 생존기 지금까지 있었던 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들게 산림대저택을 찾았고, 그렇게 네더를 이용해서 먼 길을 연결해서 산림대저택까지 갔지만 산림대저택에 별게 없는 것을 알고 산림대저택을 완전히 불태웠습니다. 너 일로와. 산림대저택 지도 가르쳐준 얘. 얘가 뭐 다른 지도도 줄 수 있으니까 한번 얘도 업그레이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래를 좀 캐와가지고 보자. 내가 지금 뭘 가지고 있는지 한번 쭉 봐야 돼. 잘 모르겠어. 일단 모래를 많이 갖고 와서, 우리 집에 이렇게 주민이 많아. 잠깐만. 얘 이거 거래 좀 할까? 나한테는 썩은 살점이 많다고? 엄청 많지는 않네요. 좀 있네. 있어. 성직자. 너도 성직자지? 둘 다 성직자네? 32개. 와, 둘이 똑같이 받는 거 봐. 치사한 것들. 자, 지금 에메랄드 41개에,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꽤 많이 진행이 됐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땅에 묻힌 지도 갖다가 뼈다귀는 일단 들고 다녀. 혹시 늑대 만날 수도 있으니까. 밀씨앗 같은 거 필요 없죠? 밀씨앗 같은 거 두고 다니고, 빵 가지고 다니고, 실 두고 다녀. 뼈다귀 엄청 많이 들고 다닐 필요는 없고, 활 2개에 화살 1개에 양동이 들고 다니고, 약간 도구가 없네. 철도구를 조금 챙겨야겠다. 이것 좀 철 가지고 다니고. 일단은 파이어 소드를 계속 쓸 것 같진 않아. 이거 다이아검을 마법 부여를 하자. 요 지도는 뭐지? 아, 지도구나, 그냥. 자, 여기 위치가 310에, 이거 까먹지 않게 좀 적어 놓을게요. 70에 마이너스 940 집. 나중에 찾아올 수 있게.
저번에 한번 집 잃어버리고 너무 놀랬어. 보자. 날카로움 3, 30레벨 필요. 청금석 1개, 아, 청금석 2개면 밀치기가 가능한데 어떡할까? 3개면 안 돼? 3개로 안 돼? 30레벨 필요했고. 치사해. 이거 할까? 밀치기? 아, 애매한데. 파이어 소드는 바라 2였는데. 30을 모아서 날카로움 3을 할까요? 날카로움이 제일 좋죠. 저도 그걸 알아서 공격력 업해주는 거잖아요. 이거 혹시 그거 있나? 섬세한 거? 효율, 내구성. 내구성밖에 없네. 내구성 업하면은 좋긴 할 텐데 오래 쓰니까. 내구성 up은 하자. 내구성 up은 할게요. 그러면은 검은 레벨 모아가지고 날카로움 하고, 내구성은 할까요? 다이아는 이거 곡괭이니까 오래 쓸수록 좋잖아요. 철곡괭이도 좀 갖고 다니면서 요걸 좀 아끼면서 하자. 효율 내구성. 그리고 철을 갖다가 나무 있나나? 막대기? 막대기 몇 개지? 효율도 붙었어요. 효율 2. 두 번째 거라서 혹시 기대했는데 딱 붙네요. 이 파이어 소드가 그래도 발화가 붙어 있으니까 일단 요거 좀 업그레이드해서 계속 쓰자. 아, 이거 내구성 다시. 철도끼하고 곡괭이도 조금 다이아가 좀 적긴 한데, 아, 근데 이것도 하면은 레벨 또 깎이는데 고민되네. 아, 레벨은 또 올리면 되니까. 아니. 지금 그 하는 거 아니야. 이거 파이어 소드만 조금, 아, 이게 레벨을 얻다가 어떻게 써야 되는지도 고민입니다. 일단 와, 이거 마법부여 비용 봐. 힘들어 쓰기가. 일단은 땅에 묻힌 이거 지도. 야, 이것도 힘들겠는데 얻으려면? 이거나 좀 얻어볼까 했는데. 자, 요 지도 같은 경우에는 딱 보면 위치를 잘 모르겠거든요. 어디로 가야 될지. 좀 지도를 딱 봤을 때 어딘지 모르겠으면은 요걸로 한번 이렇게 딱 보면 됩니다.
지도 하나 더 있어야겠는데? 우리 마을 지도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일단 빈 지도, 아, 여기구나. 한림 탐문 지도, 지도 이건가? 이건 어디 지도야? 자, 여기거든요? 아까 전에 봤을 때, 요 방향으로 가면은, 아, 또 이 방향이야? 또 이 방향이야? 젠장. 간다. 또 간다. 아, 여기 안 좋은 기억 생각나는데, 일로 가니까. 이번에는 그렇게 안 가겠지? 저번에 일로 막 열심히 가던 그때가 생각이 납니다. 이거 또 가야 되다니. 내가 저기 털었죠? 저기는 턴대예요. 일로 가면서, 벌써 밤 되네? 차라리 밤 되면 좋아요. 엔더맨도 좀 잡으면서. 1.16에는 엔더맨이 네더에서 이제 많이 나오는 데가 있더라고요. 따로 엔더맨만 나오는. 근데 지금은 없으니까 좀 엔더맨 잡기가 힘들어. 포켓몬스터 시드는 내일 할 거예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야생하고, 엔더맨! 널 죽여버리겠어. 야, 나, 뭐야, 얘 눈 안 봤는데 때리냐? 뒤통수에 눈이 달렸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오, 엔더맨 잘 안 죽는 거 봐. 어이구. 너 센데? 엔더 진주 얻었습니다. 잠깐만. 나 고기 안 먹어줘. 그렇지. 경험치 얻고. 오, 잠깐만, 나 방패. 그렇지. 고기가 별로 없네. 먹을게. 빵 조금 있는데. 이 발아 있는 검이 좋은 게 바로 구워 먹을 수 있거든요.
이거는 먹을 거 잡을 때만 써야겠다. 엔더맨 봤어요. 들어와. 그렇지. 엔더맨 잡을 때는 얘가 오게 하면 돼요. 그렇지. 이제 난 싸우는데 거의 도사가 됐다고. 그렇지. 응? 어디였지? 얘 공격 속도가 은근 빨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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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도 체력 많이 달아. 들어와. 아, 자꾸 거미가 자꾸. 한 대 맞고 때리고. 공격 속도가 빠르니까 무조건 한 대 맞고 때려줘야 돼요. 때려. 그렇지. 지금 때리고. 자, 한 두 대는 때릴 수 있구나. 하자, 하자, 하자. 그렇지. 몇 개 모았지? 두 개네? 세 마리 잡았는데. 자, 어딨나. <clears throat> 양 같은 거 좀 보이면 요걸로 파이어 소드로 좀 잡아놓습니다. 고기 몇 개야? 4개네? 거미고기 먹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렇지. 식량. 여기 양이 많네. 오, 깜짝이야. 아, 배경은 가끔 놀래. 자, 요거 지도 한번 살짝, 야, 깜짝이야. 뭐지? 뜬금없이 이렇게 빠지는 길이 있네. 아무튼 철 2개, 3개. 양털 쓸데 없거든요, 사실. 양털 있는데 올라올 때 써버리자. 양털이 초반에는 필요한데, 뭐지? 너 변한다? 물 함부로 내려오면 빵 먹어야지, 일단. 변하는 거 구경하고 갈까?
이거 처음에 나왔을 때 신기했는데 벌써 그게 꽤 됐네. 1.13 업데이트에 나왔었죠? 이거 변하는 거 보려면 너무 오래 걸리겠다. 그냥 가자. 자, 이거 땅에 묻힌 보물지도로 가면은 다이아몬드 좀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캐는 것보다 이게 더 빨라. 난파선 찾아가지고 보물로 찾는 게 더 빠릅니다. 해본 결과. 다이아 좀 찾아가지고 강화를 좀 많이 하고. 쟤네 싸운다, 둘이. 멍청한 것들. 이때 나는 경험치 어디 갔어? 누가 이기나 볼까? 오. 아, 오른쪽에 있다. 여기 저번에 내가 도망가다가 거기 아닌가? 아니네, 거기. 딴 데인가, 여기는? 아, 여기 뚫는 보니까 이미 털었죠? 가면서 엔더맨은 좀 잡으면 좋겠는데 엔더맨 얼굴 보기가 참 힘들어. 제가 댓글을 잘 못 볼 수 있습니다. 앞에 있는 핸드폰으로 보고 있어가지고 잘 안 보여요. 최대한 많이 보도록 할게요. 잘 가고 있죠 지금? 늑대, 늑대, 늑대. 저번에 늑대 그렇게 찾을 때는 없다가 또 이렇게 뜬금없이 나오네. 일로와, 일로와. 늑대야. 늑대야. 그렇지. 늑대 내꺼. 하나가 있다는 거 주변에 또 있다는 거 아닐까? 늑대야, 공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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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물어! 물어와! 그렇지! 아, 잘했다. 이건 내가 잡을게. 위험한 건 내가 할게. 이거 왜 안 먹어져? 나 벌써 꽉 찼네? 오케이. 늑대가 몇 마리 더 끌고 다니고 싶은데. 자, 벌써 꽉 찼어요, 이게. 거미는 버리자. 아, 다이아몬드 괭이 내가 왜 들고 다니지? 아까 이거 봤는데. 아, 요런 바보 같은 짓을. 두고 올걸. 실수로 들고 왔네. 공격해! 늑대야. 공격해! 그렇지. 공격해! 그렇지. 물어! 잡았어? 오, 나이스. 깃털도 좀 모아가지고 화살 만들 때 쓰면 좋죠? 부싯돌하고 막대기하고 깃털이 있어야 돼요. 공격해! 그렇지. 아니, 재밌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잘한다. 가자. 보물 찾으러 가자. 나무 있나나? 나무가 없네. 도끼 있으니까. 화살 합치됨? 아, 이거요? 이렇게. 도끼도 합칠 수 있나? 도끼도 합칠 수 있네. 그 생각을 안 하고 있었네요. 마법 부여된 것도 이게 합쳐지나? 그러면은 좋을 텐데. 이따 해봐야겠다. 그리고 요걸로, 아니 이게 아니라 얼마큼 있으면 될까? 너무 많아도 솔직히 쓸데없거든요. 제작대는 그냥 여기다 만들고 가. 배 하나 만들어 놓으려고요. 배 하나 있으면 쓸데 있더라고요. 일로 가면서. 아, 무로에서만 경험치 주고 합칠 수 있어요. 아, 마법 부여된 거라 그렇구나.
철칼이랑 철칼이랑 합쳐요. 아, 맞다. 여기 지금 이거 만든 김에 한번 해봐야겠다. 굳이 돌아가서 안 해도 되는구나. 어디 갔지? 응? 어디 갔지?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다. 일단은 철칼을 만듭니다. 철검을 만들고 합쳐져라. 뭐야! 마법부여 사라지잖아. 이러면 안 되는데? 마법부여가 사라지면 의미가 없어요. 발화라서 의미가 있는 건데 나중에 이거는 고치는 수밖에 없네, 모루에서. 아쉽다. 마법부여가 사라지네. 지금 레벨이 어차피 안 돼가지고 경험치가 모자라서. 소다. 일단 생으로 잡자. 나중에 구워야겠다, 따로. 발화로 바로 구우면 좋을 텐데. 아, 그렇지. 그렇지. 응, 어디 갔지? 소가 이렇게 없었나? 여기 있다. 얘도 잡아. 얘도 잡아. 그렇지, 잡아! 둘 다 잡아. 그렇지. 그렇지. 아, 좀 미안한데? 네, 잘 가고 있는 거 맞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제 마지막을 목표로 하면 되니까. 아니면 엔더의 눈을 몇 개 만들어가지고 글로 달릴 걸 그랬나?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괜찮은 것 같고. 와, 저 선 봐. 썩은 살점은 버리고. 저기 난파선 있다. 여기 지도 있을 수 있습니다. 들어가서 확인.
그치. 지도만 챙겨가지고 나와. 일단. 바로 이 근처네? 내가 왔던 데인데? 오, 여긴가? 이쯤인데? 아니, 물에 떠다니는 거 봐. 아, 여기야, 여기, 여기. 다 왔죠? 근처죠? 그렇지. 여기야, 여기야. 이 근처, 이 근처. 이거 정확히 알려면은 방패 빼가지고 봐야 돼요. 이렇게 봐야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딱 중간에 맞는 데가 있거든요. 여긴가? 여긴가? 자, 여긴 것 같은데. 여긴가? 아, 여기가 살짝 왼쪽이야. 그치? 여기 아니고. 여기야, 여기야. 여기 딱 여기에요, 여기. 여기를 이제 팝니다. 아, 나 이걸로 파면 안 되지. 여기나 여기야. 자, 또 팝니다. 여기 있을 거야. 원래 이렇게 밑에까지 파나? 여기 아닌가 본데? 느낌상 여긴데? 어디지, 그럼? 여기가 아닐 리가 없는데. 왜 여기 없을까? 5칸까지 파는 걸 추천합니다. 알겠습니다. 5칸. 하나, 둘, 셋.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아, 바로 딱 뒤였어. 와. 다이아가 하나 있어. 하나가 어디야? 그래.
이거 지금 필요 없죠, 이제? 이건가? 필요 없지. 이거 버려. 하나라도 있는 게 어디야? 익힌 연어, 이거 아주 측량되죠? 7 두고 익힌 연어 가져가고, 금도 필요하니까 가죽 두고 금을 가져가. 바다의 심장을 어디다 쓰지? Redstone 가루를 내가 별로 안 써. 하지만 일단 가져다니고. 아, 이놈의 다이아몬드 내가 괜히 갖고 와가지고 자리만 차지하네. 자, 쓸데없는 거. 아, 모래. 일단 모래는 필요 없지. 오케이, 오케이. 됐어. 갑니다. 또 이동. 이런 식으로 난파선 털면은 전달체 별로 만들어서 딱히 쓸데가 없어서.